또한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제가 쉬는 날인데 3일을 쉬게 되어가지고 서울을 가려고 합니다. 제가 토익 스피킹 시험을 봐야 해가지고 가자마자 집에 잠깐 들렀다가 바로 토익 스피킹 시험을 보러 갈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승인 언니가 유튜버 10주년이 된 기념으로 생일 카페를 열어가지고 거기 갔다가 오려고 합니다. 앞에 강아지들이 타고 있습니다. 더운가 봐요. 지금 차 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에어컨을 틀었는데 아직 엄청 더워요, 차가. 출발합시다. Let's go! 딱지순. 도착, 도착, 도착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맞죠, 맞죠, 맞죠. 맞아요.
정말 너무 오랜만이에요.
오랜만이에요.
아이고. 더 예뻐졌네.
감사합니다. 언니도요.
얼마만이에요?
축하해요. 10주년 벌써 10년이나 됐다니.
아, 우리 따라다닐 때 좋았는데.
맞아요.
그러니까 근데 완전 약간 그때는 조금 애기 같은 얼굴이라고 생각했는데 교정 그때도 하고 있었어.
응. 어, 맞아. 애때 느낌이 싹 사라졌는데 예뻐졌어요. 하고 있었어.
시작한 지 아마 얼마 안 됐을 때였던 거예요.
어, 그리고 그때 안 하고 있었나?
안 하고 있었거나 아니면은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.
타러 다닐 때? 아, 그래요?
그런 약간 느낌도 있구나.
저 쌍수도 해가지고 <laughs> 쌍꺼풀
저,
근데 전체적인
생겼어요.
어쩐지 엄청 예뻐졌다더라.
너무 예뻐.
맥주 줘? 소주 줘?
산책하자. 비 안 온다. 방울이 조금 떨어지네. 응가한다, 응가. 집에 가자 이제. 또 응가해, 또. 응가 세 번째. 한 번에 해, 한 번에. 해놨으면 기분이 좋니? 짠! 오늘 화장을 조금 빡세게 해봤어요. 증명사진을 찍으러 갈 거거든요.
준비 시간 2시간, 사진 찍는데 10분. <laughs> 보정은 이따가 5시 이후에 따로 가서 할 거고 사진만 먼저 찍고 왔습니다. 미분당을 먹으러 왔어요. 서울 왔을 때만 먹을 수 있는 제 최애 쌀국수집 다 있습니다. 히히.
いただきます。
저 면사리 리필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집에 가자. 집에 가려면 유턴을 해야 되는데 유턴을 어디서 하냐. 차 안 타고 걸어갔다 올라 그랬는데 걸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. 비가 개 많이 오는 중. 나 좀 가져갈게. 나 좀 줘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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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때?
<laughs> 거기가 좋아? <laughs>
아, 고민이해, 나. 나은이가 골라봐.
먹어.
너 다 먹어.
응.
장어 이거 50초 정도 일단 한번 뒤집어 주시면 되시고요. 또 50초 익혀주시면 되세요.
네. 네. 1, 2, 3, 4. 꼬리 오빠 먹어.
어디 아무 없냐?
<laughs> 가래떡꼬치. 여기는 여기 오피스텔 3층에 있는 작은 정원? 왜 이렇게 앉아있어, 너는? <laughs> 짜잔! 이거는 하나는 양지 육수고 하나는 최현석 셰프랑 콜라보했다는 봉골레 육수. 죽까지 완성. 휴게소가 다음 휴게소 한 10몇 킬로?
얼마 남았어?